수리를 하기 전 선박의 바닥에 녹과 따개비를 망치로 떼어내는 밑작업을 합니다. 그 소리가 하루 종일 깡깡깡 울린다 하여 깡깡이 마을이라 불립니다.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수리조선의 역사를 오롯이 간직한 마을입니다. 깡깡이 마을에는 해안을 따라 8군데의 수리조선소가 있습니다. 수리조선소에서는 주로 선체의 표면을 깨끗하게 벗겨낸 후 도색을 하는 작업을 합니다. 부품 등을 수리하는 것은 마을 내에 있는 260군데나 되는 공장들에서 담당합니다. 육중한 배가 육지에 올라와 있는 모습을 바라봐 주십시오. 항상 물속에 잠겨있던 프로펠러와 선박의 밑부분은 선상에서 볼 수 있는 진풍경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러시아 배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온 배들이 수리를 기다리는 곳, 대평동 깡깡이 마을. 곳곳에 선박 산업의 문화가 스며든 곳을 찾아보는 재미가 가득한 마을입니다.